햇살의 책장. 오늘 읽어드릴 책은 루이스 헤이의 미러입니다. 프롤로그. 거울 속 내 눈을 바라보고 말하는 순간 기적은 시작된다. 지금부터 미러 워크를 체험할 여러분을 환영한다. 미러 워크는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을 상담해온 필자의 경험과 연구에 바탕을 둔 심리치료 기법이다. 이 방법을 책으로 만난 여러분은 앞으로 거울을 바라보기만 해도 위로가 되고 나 자신에게 사랑을 느끼는 신비한 경험을 할 것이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생각은 하나의 암시다. 혼잣말, 머릿속 대화는 암시의 흐름, 즉 잠재의식에 대한 메시지로 생각과 행동의 습관을 형성한다. 긍정적인 암시는 자신감과 자존감을 북돋고 마음의 평화와 내면의 기쁨을 통해 상처를 치유하는 생각과 관념을 심어준다. 가장 강력한 암시는 거울 앞에서 내 눈을 바라보고 말하는 것이다. 거울은 내가 가진 감정을 보여줄 것이며 또한 그 감정이 어느 지점에서 저항하는지 아니면 마음을 열고 흐름을 타는지 즉시 느끼게 할 것이다. 거울은 기쁘고 충만한 삶을 살고 싶다면 어떻게 생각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보여준다. 좋은 일이 일어나면 거울 앞에 서서 고마워, 정말 잘 됐어. 그렇게 해줘서 고마워 라고 말하라. 나쁜 일이 일어나면 거울 앞에 서서 괜찮아, 사랑해. 이 일은 곧 지나갈 거야. 항상 사랑해 라고 말하라. 대다수 사람의 경우 처음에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대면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미러 워크라고 일컫는 것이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자신을 비판하는 정도가 줄고 미러 워크는 미러 플레이가 된다. 곧 거울은 당신의 동반자, 적이 아니라 함께 즐기는 소중한 친구가 된다. 거울로 자신의 눈을 들여다보며 암시를 반복하는 미러 워크는 자신을 사랑하고 세상을 안전하면서 애정이 가득한 곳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다. 그래서 필자는 사람들에게 미러 워크를 할 때는 더더욱 확신에 차 있어야 한다고 강조해왔다. 미러 워크는 당신이 자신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애정어린 선물이다. 안녕이나 보기 좋네 나 재밌지? 라고 말하는 데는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다.
조금이라도 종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다. 거울을 통해 자신을 칭찬하고 인정하고 힘든 때에 격려할수록 자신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즐거워진다. 미러 워크를 하고 나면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까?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변화의 씨앗을 심을 수는 있다. 미러 워크를 계속하다 보면 이 씨앗은 기쁘고 충만한 삶으로 가는 문을 열어주는 새롭고 건강한 마음가짐으로 자라난다. 미러 워크를 하는 동안 당신은 평상시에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는지 훨씬 잘 알게 될 것이다. 또한 이전보다 깊이 자신을 보살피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 거울 앞에서 내 눈을 보고 말하라. 기적이 손에 잡힐 것이다. 그럼 시작해보자. 제일 장. 나를 사랑하라. 바로 지금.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라. 나부터 사랑할 준비가 되었는가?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 거울을 보고 말하라. 너를 좋아하고 싶어. 진심으로 너를 사랑하고 싶어. 나부터 사랑하기. 삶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를 꼽으라면 바로 나와 나 자신이다. 그러므로 나를 사랑하는 연습부터 해야 한다. 우리는 나 자신을 사랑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또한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자꾸 자신을 낮추려 하기 때문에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망각해서 그렇지 누구나 있는 그대로 사랑받아야 한다. 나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라. 삶이 안기는 모든 축복을 누릴 가치와 자격이 있다고 믿어라. 나 자신을 높이 평가하라. 나부터 사랑하라. 온종일 나에게 너를 사랑할 거야 반복하기. 당신은 매일 거울 앞에 선다. 나부터 사랑하는 일은 거울 앞에 서는 것부터 시작한다. 의아하지 않은가? 거울과 나를 사랑하는 일이 무슨 관계가 있을까? 지금 한번 해보자. 거울 앞에 섰는가? 무엇이 보이는가?
당신의 모습 중에서 가장 빛나고 있는 부분이 어디인가? 그렇다. 눈이다. 내 눈을 바라봐라. 여기까지만 해도 변화가 시작된다. 정말? 말도 안 돼 라는 생각이 든다면 더더욱 거울 앞에 서라. 그리고 내 눈을 바라봐라. 놀랍게도 당신은 거울 속에 눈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자신을 점점 사랑하게 될 것이다. 그 사랑으로 인해 인생이 바뀐다. 이것이 바로 미러, 즉 거울의 힘이다. 이 미러 워크는 너무 쉽고 간단하게 느껴져서 과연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게 만들지도 모른다. 심지어 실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가장 간단한 일이 가장 중요한 것일 때가 많다. 간단한 것은 아무것도 이루어줄 수 없다는 잘못된 생각을 조금만 달리해도 삶에 커다란 변화가 생길 수 있다. 미러 워크를 하기 위해 지금부터 매일 다른 주제를 이야기할 것이다. 먼저 그날의 주제에 대한 필자의 생각을 전하고 그 다음 하루 종일 실행에 옮길 미러 워크를 제시하고자 한다. 아침에 거울 앞에 서서 미러 워크를 시작한 후 하루 종일 짬이 날 때마다 반복하라. 우연히 길가의 거울이나 유리창에 자신의 모습이 비칠 때나 손거울을 가지고 다니며 틈틈이 해도 좋다. 나는 열려있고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미러 워크는 내 삶에서 좋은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나 자신이 그럴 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 내가 홀대하는 나 자신이 거울 앞에서 하는 말을 믿을 리 없지 않은가. 아무리 미러 워크를 반복해도 내가 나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면 미러 워크는 효과 없어 라고 생각하는 지경에 이를 것이다. 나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라. 삶이 안기는 모든 축복을 누릴 가치와 자격이 있다고 나 자신을 높게 평가하라. 나 자신을 믿어라. 그러고 나서 거울 앞에서 되뇌라. 나는 열려있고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미러 워크 감정 쓰기. 매일 그날 할 미러 워크를 끝내고 나서 감정 쓰기를 하라고 권한다. 미러 워크를 하고 나서 진전이 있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생각과 감정을 기록하라. 매일 감정을 쓰는데 도움이 되도록 일지, 감정쓰기 작성 부분에서 몇 가지 질문을 할 것이다. 그에 답해보라. 어떤 변화가 생길지 기대해도 좋다. 우리 모두는 내면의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 이 힘, 즉 고귀한 자아는 우리의 존재를 뒷받침하고 발전을 안기는 우주적인 힘과 연결되어 있다. 감정쓰기 일지는 이 힘과 이어지도록 돕는다. 또한 성장과 변화에 필요한 모든 것이 내면에 깃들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한다. 미러 워크를 시작해서 되뇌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 나 자신이 실없고 멍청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화나거나 울고 싶을 수도 있다. 그래도 괜찮다. 사실 그게 정상이다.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니다. 미러 워크를 하는 대부분의 사람도 이 모든 과정을 거쳤다. 차차 나아질 것이다. 마음에 깃든 사랑을 흘려보내라. 사랑으로 둘러싸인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라. 행복하고 건강하며 온전한 당신이 원하는 삶을 자세히 그려보라. 당신은 그런 삶을 누릴 자격이 있다. 마음에 깃든 사랑을 흘려보내서 몸을 채우고 주위로 퍼져나가게 하라. 사랑하는 사람들이 당신의 곁에 앉아있는 모습을 그려라. 따뜻한 생각과 함께 왼쪽에 앉아있는 사람에 대한 사랑을 흘려보내라. 사랑과 지지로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잘 되기를 빌어라. 그 다음 가장 가깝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당신의 마음에 깃든 사랑을 흘려보내라. 치유의 힘과 사랑, 평화, 빛으로 그를 둘러싸라. 사랑을 계속 흘려보내서 거대한 사랑의 원이 방을 가득 채우게 하라. 사랑이 당신으로부터 흘러나와 몇 배나 커져서 다시 돌아오는 것을 느껴라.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유의 힘이다. 사랑을 세상으로 가져가 만나는 모든 이에게 조용히 나눠줘라. 자신을 사랑하라. 서로를 사랑하라. 지구를 사랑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깨달아라. 그렇게 될 것이다.
거울과 친구 되기. 나는 못해 라고 여겨왔던 사고방식을 버려라. 거울을 보고 말하라. 너는 정말 뭐든지 잘할 수 있어. 나는 너를 믿어. 사랑해. 너를 정말로 사랑해 라고 말하기. 당신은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법을 처음 배울 것이다. 조금만 견뎌라. 매일 자신과 삶을 새롭게 바라보는 연습은 당신이 너무나 오랫동안 품었던 오래되고 부정적인 메시지를 지우는 데 도움을 준다. 곧 당신은 더 많이 웃을 것이고 거울을 바라보기가 더욱 쉬워질 것이다. 곧 긍정적인 메시지가 진실처럼 느껴지기 시작할 것이다. 이제 손거울을 꺼내거나 욕실 거울로 가라. 긴장을 풀고 심호흡을 하라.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바라보라. 자신의 눈을 가까이 볼수록 좋다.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땡땡땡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라고 말하라. 다시 두 번 더 말하라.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어떤 기분이 드는가? 이상하고 바보 같은 기분이 든다고 솔직하게 말해도 된다. 원래 처음에는 그렇다. 이렇게 말하기가 아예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래도 괜찮다. 당신은 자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일을 해본 적이 없다. 그런 기분을 자연스럽게 느껴라. 어떤 기분이든 시작이자 아주 반가운 출발점이다. 대개 자신에게 사랑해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래도 당신은 할 수 있다. 힘들어도 견디는 당신이 대견하다. 앞으로는 더 쉬워질 것이라고 약속한다. 사랑해 라고 말하기가 너무 어렵다면 약간 더 쉬운 말부터 시작하라. 가령, 널 좋아하는 법을 배울 거야. 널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어 라고 말하라. 거울을 바라보고 말할 때 유치원에 있는 내 아이에게 말한다고 상상하라. 자신이 나의 사랑스러운 아이라고 여겨라. 이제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그 내면의 아이에게 말하라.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미러 워크를 습관화하기. 미러 워크를 할 때는 손수건이나 휴지를 들고 있는 것이 좋다. 미러 워크는 감정을 북돋기 때문이다. 가슴 깊은 곳에서 감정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다. 사실 우리는 자신에게 대단히 불친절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자신을 다시 사랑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오랫동안 지녔던 차가운 태도를 인식한다. 이 인식은 슬픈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슬픔은 배출하면 된다. 감정을 자연스럽게 느끼고 받아들여라. 나 자신을 평가하지 마라. 미러 워크는 전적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기 위한 것이다. 앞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미러 워크를 하라고 권했다. 그러나 잠에서 깬 모습이 보기 좋지 않다는 생각에 미러 워크를 하기 싫다고 여길 수 있다. 이 생각 자체가 바로 자신을 섣불리 평가하는 것이다. 미러 워크를 할 때는 자신을 평가하지 않고 거울을 바라봐야 한다. 자신에게 사랑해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면 아마도 오래되고 부정적인 메시지로 자신을 낮춰왔기 때문일 것이다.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고 자책할 필요 없다. 그저 긴장을 풀고 암시를 하라. 당신이 말하는 암시가 진실임을 명심하라. 실제로 우리는 자신을 평가하지 않을 때 비로소 나를 정말 사랑할 수 있다. 미러 워크를 하면 할수록 쉬워진다. 다만 그렇게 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점을 명심하라. 그래서 미러 워크를 자주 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미러 워크를 하라. 어디든 손거울을 가지고 다니다가 자주 꺼내서 자신에게 애정어리게 속삭여라. 나는 훌륭해. 나는 멋져. 나는 사랑하기 쉬워. 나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을 위해 더 나은 삶을 이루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 자신에게 그럴 자격이 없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은 어린 시절의 경험에서 나온 것일 수 있다. 혹은 자신이 처한 현실과 아무 관련 없는 다른 사람의 관념이나 의견에 동조하는 것일 수 있다. 자격은 더 나은 삶과 아무 관계가 없다. 더 나은 삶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태도가 문제일 뿐이다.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든 아니든 더 나은 삶을 받아들여라.
사랑의 원을 그려라. 아주 안전한 곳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려라. 부담, 고통, 두려움을 벗어던져라. 오래되고 부정적인 사고 패턴과 중독을 벗어던져라. 그것들이 당신에게서 떨어지는 모습을 그려라. 그 다음 두 팔을 크게 벌리고 나는 열려있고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라고 말하는 자신의 모습을 그려라. 당신은 자신에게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밝힐 의지를 가지고 있다. 온전하고 건강하며 평온한 자신의 모습을 그려라. 사랑으로 가득한 자신의 모습을 그려라. 이 공간에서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이어진 연결고리를 느껴라. 당신 안의 사랑이 마음에서 마음으로 흘러나가도록 하라. 흘러나간 사랑은 몇 배로 불어나 흘러들어온다는 사실을 인식하라. 모두에게 따뜻한 생각을 전하고 그 생각이 돌아올 것임을 인식하라. 이 세상에서 우리는 미움의 원에 둘러싸이거나 사랑과 치유의 원에 둘러싸일 수 있다. 모두가 사랑의 원에 둘러싸이고 싶다. 우리 모두가 같은 것을 원한다. 우리는 평화롭고 안전하기를 원하며 자신을 보람있게 창의적으로 표현하고 싶어한다. 세상이 엄청난 사랑의 원으로 변하는 모습을 그려라. 그렇게 될 것이다. 읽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오늘은 거울을 보고 나를 사랑한다고 한번 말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인생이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과거를 떠나보내는 법에 관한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햇살의 책장 햇살이었습니다.